안녕하세요. 11월 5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도널드 맥컬로우는 죄의 세상을 전복시킨 부활의 은혜를 기쁨으로 증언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위임받은 일이다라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2장 22절로 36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라고 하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권능과 기사로 예수를 증언하셨고 정하신 뜻대로 그를 못 박아 죽게 내주셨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예언처럼 예수를 다시 살리시고 높이시니 그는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 제자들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유대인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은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예수님이 세상에 오실 것을 계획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일 때문에 하나님이 인간에 대한 태도를 바꾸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에 구원을 계획하시고 실행하셨습니다. 십자가 사건은 결코 우연한 사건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마음속에 감추어진 사랑을 이 세상에 있는 우리가 볼 수 있게 하려고 그분이 열어놓으신 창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는 성령을 말할 수 없습니다. 베드로는 성령 강림을 설명하기 위해 먼저 예수님이 놀라운 권능과 기사를 행하신 분이라 말합니다. 그러나 백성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도리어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베드로는 그들의 불신앙과 죄악을 지적하면서도 예수님의 죽음이 인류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라 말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온전히 이루셨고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습니다. 베드로는 성령이 주시는 지혜로 다윗의 시편을 인용해 예수님의 부활이 예언의 성취임을 확증합니다. 베드로는 시편 16편 10절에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라는 말씀을 주목합니다. 베드로는 이 말씀을 메시아의 부활로 이해합니다. 다윗은 이미 오래전에 죽어서 아직도 그 무덤이 유대인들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은 그에게 결코 적용될 수 없습니다. 시편에서 다윗이 10절에 고백을 한 것은 그가 비록 죽어 음부에 들어갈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릴 것을 믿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의 왕위를 계승할 자의 부활을 미리 내다보았기 때문이라고 이해하고 있음을 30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다윗이 선지자임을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에게 그의 후손 중 한 사람이 그를 이어 왕위에 오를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다윗이 선지자로서 알고 미리 보게 된 것은 그의 후손 중 하나가 그의 왕위를 계승할 것에 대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부활하여 그의 왕위에 즉위하게 될 것에 대한 것입니다. 베드로가 시편 16편을 인용하여 말씀하고 있는 핵심적인 초점은 부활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의 부활로 인해 그가 다윗의 왕위에 즉위한 사건 속에 성취되었다는 데 있습니다. 메시아를 다윗의 왕위에 즉위시키기 위해 메시아의 부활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수단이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이것을 결정적으로 성취하셨다는 것이죠. 누가는 예수님의 탄생을 다윗 왕위의 계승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다윗의 집에 다윗의 동네에 탄생했음을 누가복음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천사 가브리엘은 수태고지에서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실 것이고 그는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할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할 것이라고 마리아는 말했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어디에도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다윗의 왕위를 계승한 사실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계속적인 사역과 예루살렘에서의 십자가 부활 사건으로 인한 구원의 성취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믿음 없이는 성령을 이해할 수도 받을 수도 없습니다. 부활이 예언의 성취임을 확증하기 위해 베드로는 어떤 말씀을 인용하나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전하는 열정이 식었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령 강림은 예수님의 약속에 성취된 사건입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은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주셨고 하나님은 그를 인류를 위한 주와 그리스도로 삼으셨습니다.
베드로는 다윗도 예언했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들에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베드로는 예수께서 승천하여 하나님 보좌 우편에 다윗을 계승한 왕으로 즉위한 사실을 좀 더 분명하게 설명하기 위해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라는 시편 110편 1절의 예언을 인용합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즉위하셔서 그의 모든 원수가 그의 발에 굴복할 때까지 다윗을 계승한 천상 왕으로 통치할 것을 확증합니다. 베드로는 그의 설교에서 시편 16편의 인용을 통하여 메시아의 부활의 필요성을, 시편 110편의 인용은 승천하신 예수님의 천상 통치의 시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순절 사건은 예수께서 천상 통치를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시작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역사적인 대사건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러한 사실을 이스라엘 온 집이 분명히 알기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께서 천상에서 주와 그리스도로 세움을 받은 보이지 않는 사실을 볼 수 있게 한 것이 오순절날에 있었던 성령 부어주심 사건입니다. 부활은 기독교의 핵심 진리입니다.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시는 이유는 우리를 부활의 증인으로 삼으시기 위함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사도들은 설교 때마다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라고 선언합니다. 증인은 자신이 듣고 본 것을 그대로 진술하는 사람입니다. 전해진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성령 받은 사람은 또 한 명의 예수 부활 증인으로 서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님이 사실은 어떤 분이셨을까요? 내 삶에서 십자가와 부활신앙이 더욱 견고해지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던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사도들이 이 일의 증인이 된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사실들을 분명히 알고 믿음으로 그 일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저를 구원하시고 성령의 임재로 우리가 생명력 있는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 안에서 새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소서. 온 세상의 구주 되신 부활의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섬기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